노란 바지 있었어?
나 안 뽑거든?
아니, 좋겠다.
미주 주러 와.
예.
분리수거해야 돼, 두 개가. 그거야?
나는 킥보드지네. 킥보드가 없다고.
응?
<laughs> 나이가 반지 갖고 싶다.
반지! 나이가 반지 갖고 싶다 했다며.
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
뭐 적혀 있는데?
뭐가 적혀있어, 이거.
<laughs> 적혀 있네. 적혀 있네. <laughs>
뭐 이거?
봐봐.
와, 미주 좋겠다.
어, 어 반지 네 개 찾으래요.
어, 나 어디 있는지 알아.
어디?
어, 여기 빠진 반지 네 개를 찾으라는데?
어디 있어? 봐봐. 어, 나 하나 언니 한 개 찾았어.
꽃?
꽃이.
잘 생각해봐. 뭔, 뭔 내용인지. 방탈출.
여기 있네.
왜 오빠가 찾아?
<laughs> 너네 너네 둘은 여기 할고 오빠가 여기 찾아.
맞아.
뭐야 뭐야?
나비, 나비, 나비.
앞에 꽃이에요?
뭐야, 이거?
꽃 외송이가 찬 것 같은데?
찾은 거야? 어, 뒤에 뭐가 적혀있네. 줘봐, 줘봐. 아니, 미주 잠깐 줘봐.
아,
미주.
어, 여기 금!
어.
금, 금.
아 잠깐만.
여기 금 써 있어.
진 진이야? 서진 방침대. 방침대라면.
봐봐. 금서지 방침.
어, 좋아. 빨리 가져가.
어디? 난 이거 가져가. 알겠어.
어, 찾았다.
언니,
오.
나나 발을 앞, 맨 앞에다 해. 아, 이렇게.
아유, 아파도.